운명의 장난인 걸 너를 포기할 순 없어.
역시 이 정도입니다. 진짜 대박 쇼크 비주얼입니다. 희귀 사진이랑 아, 희귀 사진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사인판 사진 어렵게 제가 구했습니다. 그리고 승민님이 아리랑 티비 디제이 맡았을 때 사진을 어렵게 제가 구했습니다. 그리고 다른 그 타 가수들은 사진들이 정말 흔하고 그런데요. 정말 구하기도 힘들고 사인 받기도 힘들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소장용으로 갖고 있던 거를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와, 이거는 너무 잘생기지 않았나요? 근데 이 당시에 이 정도면 진짜 미친 것 같아요. 아, 진짜 어떻게
널 내가 사랑해도 될까요?